오늘은 제가 지금 어딜 갈 거냐면은 상해에 있다 보니까 좀 색다른 곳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어, 좀 오늘은 좀 색다른 곳을 가보고 싶어서 상해 근처에 이제 어촌이 있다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가 이제 상해에서 유일하게 이제 남아있는 이제 어촌으로 알려져 있어서 어, 가보면 되게 색다를 것 같아서 지금 가려고 이렇게 나왔거든요.
啊，我说你是去那个地方玩吗？
哦，对，我想去那边，因为听说那边有一个海边，是吗？
啊，对对对，那边有个，那边说实话不好玩。
对，那边好玩吗？<laughs> 不好玩吗？
啊，我说实话，因为它那个海水比较脏。
啊，是吗？你是上海本地人吗？
嗯，不是，我住在那边，
哦，你我说话你都听得懂吗？
听得懂，就是你你说话可能带一点那种外地口音，带点口音，有区别的，就一说起来就不像是中国的。
听得懂，是吗？有区别吗？是吧？啊，是吗？ <laughs> 你们想去海边的时候，一般去哪儿？
如果去海边的话，那你要跑浙江那边去了。
浙江，是吧？
对，浙江它那个海边没有没有经过改造，那里有一个钱塘江，那边涨潮的时候特别壮观。
哦，哦，是吗？이거 큰일 났는데요. 시작부터 쉽지 않은데.
你定的是村里面，离那个海边还有段距离。
对对对，因为我看起来那个围村那边没去过那种的地方，所以我想去看看。
嗯，你没去过，你可以去去试试一下。
<laughs> 是吧？是吗？
反正我我们是从小住在那边，感觉不太好玩。
不好玩吗？
对，因为我们小时候他那边是是活的，海是活的，那边还小时候有有人捕鱼嘛。
哦哦，是吗？
然后等我们差不多大一点了，他把海隔隔隔进来了，知道吗？
哦哦
就是外面有一圈，里面有一圈，现在只能玩，只能在里面那一圈玩。
哦，那那边附近有什么好玩的地方吗？
附近啊，附近那有个有个小公园啊，里面可以划划船、划划船啦，玩一些碰碰车什么的。
对，小公园。哦，那一般年轻人去哪儿？
那边啊，那边一般，说实话啊，没什么好玩的。
对，
哎，像你一般，你买票回去大概多少钱？
啊，两千块左右吧，两千块，对，呃，也是对，一起，
两千块。那如果你过来呢，就是来回是吧？
对，
那很便宜的嘛。
哦，对，还行吧，这些离上海到首尔就是一个小时能到，所以很近，对，真的很近。
哦，这么这么近，就在网上抖音上看到那个有个那个什么什么梨梨泰院，那边好玩吗？
啊，梨泰院，对对对，啊，好玩，我觉得好玩。
因为那边比较年轻人喝酒那种，因为韩国人比较喜欢喝酒的文化，所以比较夜生活比较好玩。
是一是一条小吃街是吧？啊，
你什么时候开始了这个工作？看起来很年轻。
我这个啊，这个是业余的，业余，对，业余的。
嗯，啊，业余的。哦，你是今年多大？
我我二十七，
对，二十七。现在听说找工作很难，是真的吗？
啊，对，没有那种技术，你找不到特别好的工作，对，
真的是吗？呀，
只能找一些那种服务性的工作，所以做的没有意思。
啊，
然后那服务性的工作在这边又是中国人比较多，知道吧？工资又压的特别低。
哦，对，一个小时多少钱？
服务性那种工作是吧？
对对对，
他不是按小时算的，他是按天算的，
天一天一般多少钱？
一百多块钱吧。
一百多块钱是吧？
啊，
上海也是吗？
对啊，你服务性的工作很低的，这种不是技术活，知道吧？
哇，
上一个月大概五千块钱左右。
五千块钱。上海房子一个月不是一般都是三千四千块钱吗？我感觉上海房子真的很贵。
你们那边一一般一天工作几个小时啊？
高中毕业以后找工作的话，比较复兴那种的话，一个月一万人民币吧。
那你们那边工资挺高啊？
啊、差不多吧，我觉得。但是物价也是算是比较贵，所以我们也是比较那种高学历的那种比较好一点。呃，看起来这个也是电车是吧？
对，这个是电车，在马路上这种绿颜色的牌的全部都是电车。
哦，那一般中国人最最受欢迎的是什么牌子的？
特斯拉，对，特斯拉在中国销量是第一啊，它平均一个月要卖到将近五万台，五万台。
特斯拉吗？哦，真的吗？哇，五万人民币，哇，那你们国产的国国产的是比亚迪是吧？
国产的这这个比亚迪是吧？比亚迪大概能卖个三万，三三万台不是三万人民币，被这个比亚迪，比亚迪它把电车做的很便宜，对，就是所有所有的做电车的这个，他们都不敢做太贵，知道吧？
三万人民币能买吗？便宜吗？哦，哦，是吗？아니 근데 이게 같은 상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신기하네.
房子，他这个房子政府要把它拆掉，要一下就要赔他三三套房。
어, 어, 是吗？
对
那这里是有钱的吗？
对，上海就算有钱的人。
是吗？아니 이런 집도 비싸다고 하는데요? 근데 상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네.
일단은 지금 내렸는데 기사님이 이쪽 출신이신가 봐요. 그래서 뭐 가볼 데 있냐 물어봤는데 딱히 가볼 만한 데는 없다고 하네요. 아, 좀 불안한데? 어, 찐샨 이제 주웨이인가 이게? 찐샨 주웨이위 춘이라는 데인데 이제 여기가 이제 상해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이 어촌이래요. 야, 근데 이게 진짜 길에 뭐가 없긴 하네. 이 차도 많이 없고 사람도 많이 없네요. 깡 이제 시골이에요. 사람도 아무도 없네. 이제 이런 것도 쓰러져 있는 거 보니까 사람이 지금 많이 안 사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사람 많은 데서 있다가 이렇게 조용한 데 오니까 되게 좋네요. 뭐야? 꽁찌엔 메일리? 야, 완, 완전 진짜 그치 촌이네. 아니 근데 어촌인데 바다가 없는데요? 뭐지? 아, 이게 잘못 내린 건가? 어, 저게 바다는 아닐 거 아니에요. 저 건너편이 바다가 있는 건가? 온 김에 이제 바다 한번 보고 가려 했거든요. 뭔가 이 어촌이라 그래서 저는 당연히 바다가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여기가 어촌 같은데 이게 맞나 이게? 지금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거든요. 지금 한 십 분째 걸어왔는데 길에 사람 한 명이 없네. 지금 마을버스 같은데 여기서 기다리고 계시네요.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. 请问一下，这里村怎么进去？那边有什么逛街的地方吗？还是
这里逛街也没什么，有逛街的很远，这里去，在这里。
很远吗？走路这里这个方向是吧？
哎，对对对。
啊，好的，好的，谢谢谢谢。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걸어가면 된다고 하네요. 지금 보면은 버스 지나가거든요. 야, 저게 유일하게 마을버스라고 하네요. 택시도 안 잡히겠는데요? 이게 이 마을 이 지도 같은데 길에 사람 한 명이 없네. 야, 집 이쁘네, 이 집. 아니 근데 마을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거 밥 먹을 수 있는 데가 이거 있나? 진짜 사람 한 명이 없네. 지금 이 사람이 없어서 이걸 물어볼 수도 없네. 여기가 이제 밑에 보니까 앞에 가면 이 관광지라고 하는데 맞나 이 길이? 야, 대박. 여기도 이렇게 한글이 있네요. 야, 신기한데? 어, 여기 카페 있는데요, 여기? 보니까 술 마실 수 있는 바도 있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어딜 가야 되냐? 뭔가 그래도 이 분위기 보니까 그럴싸하게 좀 다 있거든요? 근데 이 길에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뭐 어딜 물어볼 데가 없네. 왜?
일로와. 아니 이거 강아지들마저 나를 안 반기네. 구완딘? 이게 뭐지? 이게 이십 분째 지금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사람이 없네.
不可以，不可以，你们两个不可以，知道吗？
혼나는데요.
不可以叫，不可以啊！吃什么？你吃什么？不能叫，知道吧？
왜 나 때문에 이게 혼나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강아지들한테 괜히 미안해지네 이게. 낯선 사람 봐가지고 이렇게 짖은 것 같은데 주인분한테 혼나는 것 같아요. 뭔가 보니까 마을 벽화 분위기가 되게 괜찮은데요? 약간 여기 특색 음식인 것 같은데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네요. 사람 없는 걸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이 정도로 없으니까 좀 당황스러운데요? 중국 와가지고 이렇게 사람이 없던 데는 처음인 것 같은데. 야, 哎，请问一下，这先生，这里附近有没有吃饭的地方？
听不懂。
这里附近有吃饭的地方吗？吃饭？
我的，
吃饭的地方有吗？
吃饭，吃饭，我到我这个他没个，要么给他说个，
对对对，那边是吧？啊，谢谢谢谢，啊谢谢。
啊，什么？这没个。
<laughs> 啊，这里附近有吃饭的地方吗？那那边是吧？ 다행히 지나가다가 주민분 만나가지고 지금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야, 걸음이 상당히 빠르시네. 아, 这边吗，先生？啊，谢谢，感谢你。 저 여기가 지금 완전히 시골이어가지고 사람 한 명 한 명 만나는 게 되게 귀하네. 뭔가 딱 진짜 그 시골 냄새가 딱 나요. 하... 뭐하고 계시지? 哎，先生，请问一下，这里附近有没有吃饭的地方？吃饭的地方有吗？那那边是吧？啊，谢谢。 이게 확실히 시골 특징이 어딜 가도 강아지가 있네. 야, 그래도 오니까 기분은 좋네. 여기도 장사를 안 하는 것 같네요. 사람이, 없- 안에 사람이 없네.
你真是大海洋里捞一个，我们小的吧，这个这个很好。这个你现在一只正好，那收视也是四开，你这也在，你这也在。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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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是这样。
到游轮子买游艇了，你跟我们一起过去吗？
哪边？哪边？